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소와 아트박스 깡을 한번 해볼게요. 제 동생도 할 거예요. 다 우리 동생 그래서 방금 찍으셨어요. 자, 먼저 얘는 작은 탑롤러고요. 큰 탑롤러. 큰 탑롤러 이거 스무 개 샀고요. 얘는 딱 하나 남아가지고 제가 샀어요. 예쁘죠? 이건 조금 이따 뜯을게요. 맨 마지막에 뜯을게요. 자, 메모지와 아니 너 지금 아니잖아.
저는 이거 샀어요.
그럼 인기 인덱스, 유명 인덱스. 이게 진짜 인기 많은 거잖아요. 이거 진짜 그랬어. 이거 딱 하나 남아가지고 그랬어. 그리고 슬리브, 컬러 슬리브와 그냥 투명 슬리브 아닌가? 홀로그램인가? 일단 저도 모르겠고요. <laughs> 소은아 아니야 아니야. 자, 마스킹 테이프 이건 제가 이미 뜯었어요. 그리고 에어캡. 그리고 아트박스에서 산 거는요. 이거랑 지퍼백. 이거 뭐였지? 이거 뭐였지? 이거 오피피. 오피피와 이것도 또 지퍼백이에요. 이거 고양이. 귀엽죠?
이제 내 차례.
자, 이제 소은이 차례예요. 자, 이제 이건 소은이의 수첩. 소은이 수첩 필요하다 해서. 그리고 소은이가 좋아하는 시나모롤 볼, 볼펜.
볼펜, 시나모롤.
그리고 캐릭터 메모지. 이거 좀 뜯어봐라, 소은아. 뜯어봐라. 얘도 슬리브 샀고요. 얘도 컬러 슬리브 샀고요. 얘도 탑롤러 하나 샀어요. 예쁘다. 소은아, 완전 세상 귀여워. 완전 너처럼. 소은이 닮은 것 같지 않아요?
너무 길게는 찍지 마.
아닌가?
너무 길으면 사람들이.
뜯고 보여줄게요. 알겠죠? 자,